안녕하세요. 이것은 약혜비수인데요. 석부작 소재를 큰 소재를 과감하게 치고 새로 순을 받았는데 이것을 작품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을 천천히 가을까지 시간 나는 대로 리뷰를 하겠습니다. 오늘은 꽃이 피어있는 이 상태에서 시작을 하고요. 꽃이 진 다음에 하나하나 살펴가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꽃이 졌고 이제는 정형을 해서 선반도 만들어주고 순짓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의 그 작품으로 만들 수 있게 한번 할까 합니다. 자, 먼저 이 소재 같은 경우는 머리를 이곳으로 놓고요. 이 부분은 밑으로 쭉 떨고서 반현의 식으로 약간 여기를 좀 내리고 단을 만들어서 선반을 1단, 2단, 3단 선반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머리를 씌우고 이렇게 하는 상태로 이제 진행을 해볼까 하는데요. 먼저 이렇게 필요 없는 순들을 좀 하나하나씩 잘라 없애 볼게요. 네, 아랫단은 순짓기가 끝났고요. 그리고 그 윗단 올라가서 여기도, 자, 여기는 너무 범위가 길어서 긴 가지는 하나 없어졌고요. 순짓기를 차례대로 해주고 여기도 크고 긴 가지 없앴어요. 네, 이것도 일정량 순짓기를 했어요. 요 머리 부분만 내버두고 순짓기가 됐어요. 자, 그러면 뒤로 돌려서 뒷부분도 정리를 하는데, 이 뒷부분 길이가 길어서 멀리 있는 순은 잘라 없애고 V자를 남기고 V자 남긴 것 중에 두 개는 순짓기를 했어요.
여기도 짧게 손짓기 손짓기 해주고 안에 들어가서 큰 가지 하나를 없앴어요. 이렇게 해서 뒤까지, 예, 머리 부분, 머리 숫자를, 가지 숫자를 많이 놓아야 된다 그랬죠. 그렇게 해서, 예, 끝부분만 살짝 살짝.